자, 이상민 의원 반갑습니다.
네.
이 지역구에서 사선이시죠?
네.
예. 중진 의원이시면서 국회 법사위원장도 역임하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제 지금 일각에서 지방자치제도의 완성을 위한 이제 입법부의 노력이 부족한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그동안 있었어요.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아주 정확한 지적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방자치분권이 되는데 걸림돌은 국회의원 등을 포함한 중앙정치권, 또 중앙정부 관료들, 그리고 이들과 연동되어 있는 소위 중앙 언론, 또 재벌들, 이 사람들이 하나의 카르텔을 형성해서 말하자면 초집중, 초권한 집중화의 말하자면 주범들이고, 자치분권을 이루는데 걸림돌, 방해를 하고 있는 세력이죠. 그래서 입법부도 사실은 자치분권을 실질적으로 구동하고 구현하는데 말로는 한다고 하지만 실천적인 그런 노력은 매우 부족했다. 오히려 속마음은 방해를 하고 있었다라고 생각되고요. 다만 문재인 정부가 지난 노무현 정부에 이어서 분권 국가를 지향하는 국정철학을 갖고 있고, 또 국회에서도 올해 그 헌법 개정에 지방분권 또는 자치분권을 헌법에 명실공히 담는데 노력을 해야 되겠다라는 경각심을 갖고 나름대로 그동안에 전문가들이 연구해 놓으신 자치분권에 관한 연구 내용들을, 성과들을 헌법에 담기 위한 노력은 작년 올해 쭉 이어서 해오고 있습니다.
예. 이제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장도 역임하시고 또 법조인으로서 전망하신다면 자치분권형 개헌이 어떻게 통과가 될지 안 될지 뭐 이런 전망까지 포함해서 말씀해 주신다면.
예, 이번 6월 13일 날 지방선거 때 헌법 개정안을 국민투표에 붙이겠다는 것은 작년 대선 때 문재인 후보를 비롯한 각 당의 후보들이 공약사항입니다. 따라서 문재인 대통령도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번 6월 13일 날 지방선거에 국민투표를 개헌에 붙이겠다, 개헌안을 국민투표에 붙이겠다고 그런 뜻을, 의지를 밝혔는데, 국회도 사실은 그에 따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각 정파가. 그런데 이제 각 정파가 사실은 각자의 정치적 이해관계 때문에 이번 6월 13일 날 지방선거 때 하지 말자, 또 천천히 하자, 국민과 함께 논의를 더 해야 된다, 이런 명분으로 미루는데요. 이번 지방선거 때 개헌에 국민투표를 붙이는 기회를 놓치면 다음에 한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특히 이제 개헌의 내용 중에는 중앙정부 형태, 기본권, 또 경제구조, 사회구조, 헌법 전문, 또 헌법재판소나 사법부에 관한 내용들, 이런 것도 있지만 그중에 가장 어쩌면 핵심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지방분권 또는 자치분권에 관한 것입니다. 자치분권에 관한 거는 어쨌든 속마음이 어떻든 간에 관계없이 많은 국회의원들이 또 정치권에서 지금 이번에 지방분권을 제대로 하자 이렇게 밝히고 있으니까 저는 합의가 되기 어려운 중앙정부 형태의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clears throat> 합의 가능한 지방분권 또 기본권, 가능한 합의가 가능한 부분은 이번 13일 날 반드시 그 국민투표에 붙여서 통과시켜야 되고, 그런 중에 가장 핵심적인 거는 지방분권을 더 우선적이고 핵심적인 내용으로 삼아서 통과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각 정파마다 이해관계나 또 속마음이 다르기 때문에 실제로 정치권에서 이에 대한 그런 노력을 실전적으로 할 수 있을지 여부는 결국 국민 여론에 달려있는 것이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지방자치 분권을 반드시 이번 헌법 개정에 이뤄내라 라고 강력히 정치권에 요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자치와 분권은 국민의 실생활에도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크거든요. 그래서 꼭 헌법의 개정이 아니더라도 일반 법률적인 차원에서도 보완하거나 그 뒷받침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제 뭐 재정에 관한 권한이라든지 조직과 인사에 관한 권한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헌법 개헌 이전에라도 작업이 가능한 거 아닐까요?
근데 논리적으로는 또는 합리적으로는 헌법보다 법률을 만드는 것이 좀 더 손쉽기 때문에, 아니 그럼 헌법으로 못하면 법률이라도 당장 하자라는 논리는 논리적으로는 맞습니다.
예. 예.
그런데 실제적으로 정치 현장, 입법 현장에 있다 보면 법률이 합의가 안 되면 통과되기가 어렵습니다. 그거는 정치권의 국회의원들끼리 각 정파 사이에 합의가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헌법 개정은 일정 부분 국민의 뜻이 담뿍 담겨야 통과될 수 있는 사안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헌법보다 법률이 손쉬울 것이다라는 생각하에 헌법 개정 이전에 법률로 하자, 그렇게 하면 좋겠지만 사실은 재정분권이, 재정 자립이니 이런 것들을 결국 못 이뤄내고 있지 않습니까?
현실적으로는 어렵다.
그래서 저는 국민적 에너지를, 공론화를 충분히 국민적 공론화를 통한 국민적 에너지를 결집시켜서 국민의 힘으로 그리고 이름으로 자치분권에 관한 헌법 개정을 하는 것이 오히려 덜컥 해내기 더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지방자치에도 관심도 많으시고 이제 지방자치 현장에도 뛰어들 준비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현재 대한민국에서 시행하고 있는 자치와 분권 점수를 준다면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으세요?
자치분권에 관한 헌법 규정이나 제도나 실천적 내용을 보면, 실제적 내용을 보면 사실은 과락을 넘기 어렵다. 한낱 장식구 또 거칠애 뭐 이런 정도의 정치적 어떤 메시지 이런 정도에 불과하지, 실제로 주민들이 삶, 자신들의 삶 그리고 자신들의 공동체의 앞으로의 미래 비전과 방향을 스스로 결정한다는 그런 철학과 가치를 갖는 또 실천적 규범 제도를 갖는 자치분권은 거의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다. 단지 그냥 소위 말하는 선출직들, 지방의원들이나 의회의원들이나 단체장들을 뽑는데 주민들이 그 직접 투표를 한다는 것에 불과할 뿐, 그거는 소위 말하는 정치권 또는 그 선출직에 나가고자 하는 사람들의 그런 관심에 불과하지, 실제로 주민들이 삶을 스스로 결정하고 또 내 뜻을 대신해서 그들에 대해서 위임하고 또는 제대로 하지 못할 때는 소환하고 또 주민들이 직접 규범을 발언하고 만드는 또는 재정을 자립해서 자주적으로 운영하는 이런 정도의 자치분권에는 턱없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과락을 주겠습니다.
예, 이제 이건 본인의 뜻인지 여부는 상관없이 유력한 차기 대전광역시장 후보군의 이름이 올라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자치와 분권이 절름발이다, 무늬만 지방자치다 라고 하는 비난을 하실 것이 아니라 현장에서 당사자로서 어떤 보관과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자치와 분권이 제대로 이 땅에서 실현될 수 있도록 노력하실 것인지 그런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이 자치분권은 지금 과도하게 집중되어 있는 중앙, 국회를 비롯해서 대통령을 포함한 집행부를 포함한 중앙 거버넌스의 부분을 지금 과부하 또는 비능률, 경쟁력 저하 이 부분을 혁신을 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중앙과 지방이 균형 있게 또 자율적이고 특성 있게 어우러져서 동반 발전을 하겠다라는 취지인데, 이거는 단순히 대전시나 충남도나 충북도만의 힘 가지고는 안 됩니다. 과도하게 집중되어 있는 중앙 거버넌스를 해체해서 각 지역 정부에 균점하고 또 그를 공동연대를 협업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 중앙정부의 자치분권을 막아내는 방해 세력과 권력투쟁에서 우위에 서 있어야 된다고 생각되거든요. 그동안 제가 국회의원 4선, 법사위원을 거쳐 4선에 이런 중앙정치권의 정치적 파워를 갖고 자치분권을 균등하게 이루기 위한 그런 정치적 파워게임을 전면에서 앞장서서 선두에서 이뤄낼 것이고요. 또 대전시 차원에서는 흔히들 선출직 자치분권 되면 시장의 권한이 높아진다, 또는 뭐 시의원, 구의원들의 권한이 높아진다고 착각들을 하는데 그거야말로 오상이죠. 그 자치분권의 핵심은 주민들의 자치권이 주민들이 스스로 결정하고 갖는다는 데 바탕하고 있는 것이고, 선출직들은 그를 대행하고 유임하는 업무고, 또 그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자치적으로 하지 못하는 영역에 대해서만 관여해서 조정하고 또 중재에 나서는 그런 역할에 머무르기 때문에 대전시 차원에서라도 대전광역시 차원에서라도 주민자치권의 실질적 구현이 이루어지도록 많은 권한을 자치구나 또는 주민들에게 돌려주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지금 그런 말씀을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주요 정책 구상이나 이런 게 있으신가요?
상당 부분 지금 대전시의 이런 광역에 대해서는 시시콜콜 주민들이 자주적으로 해낼 수 있는 것조차도 구나 시가 관여를 하고 있거든요. 또는 구의회나 시의회가 관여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각 지역에 보면 자그마한 또는 활성화되어 있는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거기에 주민들에게 대폭 자치권을 이양을 하고, 구나 시는, 특히 시는 자신들이 갖고 있는 권한은 주민들이 자치적으로 하지 못하는 영역에 대해서만 중재하고 조정에 나서는 그런 역할을 실천하면 저는 주민자치권 실현이 대전 지역사회 내에서 제한적이나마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고, 완전한 자치분권은 결국 중앙정부, 중앙거버넌스로부터 상당 부분의 권한과 책임을 이양을 받는 노력이니까 그거는 결국 방해 세력을 최소화하고, 그리고 자치분권의 그런 그 철학과 가치가 전국가적으로 국민적으로 착근이 되도록 자기들의 정치적 리더십을 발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발휘할 자신이 있습니다.
예, 신천식의 이슈 토론은 자치와 분권을 핵심 내용으로 하는 한국지방자치학회 총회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자리에 국회 4선 법사위원장도 역임하셨죠. 이 지역 출신 이상민 의원과 함께 자치와 분권이 어떻게 실현되고 지방정부의 단체장이 된다면 어떤 식으로 구현해낼지 이야기 듣는 그런 시간 같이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애쓰셨습니다.